자, 여러분 교수님 오셨습니다. 교수님.
여기 딱 4명 앉았으면 되겠네.
오셨습니다.
마이크까지 이렇게. 아, 예, 우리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생각보다 굉장히 머네요. 먼 곳까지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오다 보니까 아, 굉장히 MT 촌이네요. 그래서 나도 옛날 생각도 좀 나고 막 라떼는 말이야 이런 생각도 좀 나는데 아무튼 생각보다 MT 참가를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고맙고, 그래서 저희 그 교수님들이 그 금일봉을 전달을 해드리러 사실 왔습니다. 이 게임보다도 그래서 봉투를 좀 전달해드리려고 하는데 역시 교수님. 이번에 참석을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조금 더 돈을 더 넣었어요. 그래서
아이고, 아이고 교수님 뭘 이렇게 많이 넣으셨어.
거의 참석 인원수에 비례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정도를 좀 전달해드리려고 하니까 뭔가 좀 풍족하게 썼으면 좋겠습니다. 자, 학생회장에게 전달을 해드릴게요. 네, 아무튼 여러분들 재밌게 노시고 굉장히 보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물리학과 학과 특성 같은 거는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얘기를 하니까 그런 얘기는 나중에 가서 하고, 예, 즐겁게 놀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마감을 하고요. 자, 세 번째 레크레이션은 라이어 찾기 게임입니다. 라이어 찾기. 자, 라이어. 자, 누가 거짓말을 하는가. 네. 그래서 팀별로 대표 한 명씩을 뽑아주셔야 되는데, 역시나 그렇듯이 교수님이 나오시면은 플러스 10점 더 드립니다. 자, 교수님 나오시면 일단 자, 1, 2, 3, 4 4개 중에서 하나를 고르셔야 되는데, 여기서 자, 1부터 3까지 중에서 하나씩 골라주시면
2요, 2.
2, 3, 1. 그러면은 자, 1번부터 여기로 해가지고 쭈르륵 한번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선택한 순서로. 자, 준비한 거 갖고 와주시죠. 자, 이제 도대체 이것이 무엇이냐? 하나는 말차 라떼고요. 하나는요, 와사비 라떼입니다.
둘 다 초록색이기 때문에 네, 구분하기가
자기야, 큰일 났는데?
아 진짜 봐도 모르겠는데 진짜로. 아, 이 정도로 티가 안 날 줄 몰랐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티가 전혀 안 나요. 자, 여기부터 1번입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 순서대로 잡아서 원샷 해주시고요. 자,
아니, 이걸 원샷을 하라고?
원샷입니다. 아, 못 마시겠으면 원샷 안 하셔도 돼요. 대신에 그러면 들키겠죠?
아니, 그냥 와사비인 거 알아도 이거 못 먹는데?
네. 너무 많은데요? 너무 많은데요? 자, 물 갖고요. 아, 그리고 냄비도 하나 준비해주세요. 자, 그래서
선생님, 이거 냄새가 나는데요?
아, 이것도 거짓말일 수 있어요. 이것도 거짓말일 수 있어요. 네. <laughs> 자, 이거 점수 어떻게 하는지 설명 한번. 이거.
뭐야, 토하라고? 여기 놔줘.
아, 들고 있어야 되는.
나 근데 옷이 이거밖에 없어서 벗고 먹어도 될까요? 아, 농담이야, 농담이야.
네, 저희가 좋은 생와사비로 했습니다. 그대로. 네. 맛있긴 하더라. 예. 자, 그러면은 드셔주시죠.
맛있다. 와, 근데 인형 연기 잘한다. 야, 인형 연기 잘한다. 얼마나
네, 이제 네, 대충 이제 다들 반응을 보셨을 것 같은데, 자, 1번 이태희 친구가 먹은 게 와사비 라떼다. 네, 한번 손 들어주시죠. 자, 세조에서 이태희 학우가 먹은 게 와사비 라떼다 라고 해주셨고요. 자, 2번 지재환 학우가 먹은 게 와사비 라떼다. 손 들어주세요. 없고요. 자, 3번 임채욱이 먹은 게 와사비 라떼다. <laughs> 손 들어주시죠. 자, 없고요. 자, 4번 김민상 <laughs> 먹은 게 와사비 라떼다. 손 들어주시죠. 자, 그럼 이제 3대 1이에요. 자, 정답.
바꾼다고? 아, 바꿀 기회. 자, 선택을 바꿀 기회 한 번씩 드리겠습니다. 자, 아, 그러면은 각 팀당 한 명씩 그 이후에 질문할 수 있게, 각 팀에 딱 한 명, 각 팀당 질문 하나씩 던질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리자. 1조부터 한번 질문 하시고 싶으신 분 있으십니까? 자, 3조. 자, 이태희 씨한테 질문 가보겠습니다.
맛 평가 좀 해주세요.
맛있어요. 자, 맛평가 맛있다. 네, 그러면은 네, 선택의 변화가 없는 걸로 해서, 자, 정답 와사비 라떼는 몇 번이죠? 1번입니다.
와, 이거 어떻게 먹었냐? 야, 이거 찌꺼기가 있는데?
자, 그러면은 맞춘 팀 1조, 2조, 3조한테 10점씩 드리고요. 자, 앞으로 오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르셨기 때문에 자, 다들 여기 나와주시고요. 나와주시고요.
나는 정상이다.
나는 던져주시면 되고요. 이쪽 앞쪽 방향으로 던져서 제일, 네, 동시에 던져주시면 됩니다. 동시에. 자, 셋, 둘, 하나 하면 던져주시면 됩니다. 셋, 둘, 하나. 자, 저기 제일 멀리 간 팀 몇 조죠?
갱, 갱, 갱.
3조. 자, 3조. 조 이름이 뭐죠? 사사요. 구호가 뭐죠? 네, 그러면 이렇게 20점. 자, 두 번째 여기다 한 거 어디 조죠? 자, 4조, 4조. 4조 이름이 뭐죠?
그냥
구호가 뭐죠? 4조에 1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거 이거 지금 1조 받은, 자, 1조 조 이름이 뭐죠? 조 구호가 뭐죠? 자, 1조에 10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4조 조 이름이 뭐죠? 아니, 4조로 아니에요. 2조 조 이름이 뭐죠? 펩시. 구호가 뭐죠? 펩시 콜라조에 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히 안부를 저기한 사람이 어떤 말 하고 싶어?